여러분, 오늘은 룸투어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현관부터 빠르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현관은 진짜 별거 없는데요. 여기는 신발장이 따로 이 옆쪽에 놓여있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열쇠라든지 필요한 물건들을 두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제가 니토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다가는 하루 산책 바로 나갈 수 있게 이런 끈이랑 똥봉투랑 뭐 이런 물티슈 이런 것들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제가 평소에 잘 쓰는 뭐 미스트들이나 열쇠, 그리고 택배 왔을 때 바로 열 수 있게 이렇게 작은 커터칼도 여기다가 두고 바로바로 집 안으로 안 가져오고 저는 이 앞에서 그냥 뜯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거울이 있어가지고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체크하고 나갈 수 있게 <laughs> 우리 하루가 또 나가는 줄 알고 착각하고 계시고요. 그러면 신발장이 어디 있냐? 신발장은 바로바로 이 벽 쪽에 벽장식으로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 신발장이 스페이스가 조금 넓어요. 이 아래쪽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 아래쪽에다가는 선풍기라든지 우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아래다가 보관을 하고 있고요. 제가 신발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다행이다 싶어요, 이럴 때. 다음으로는 제 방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왼쪽에 하루 침대가 있습니다. 여기 약간 구석져가지고 좀 아늑한 느낌이 있길래 여기다가 하루 침대를 놨더니 하루가 이 자리를 정말 좋아해요. 특히 왜 좋아하냐면은 이 자리에 딱 앉으면 이쪽에 현관이 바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하루가 더 좋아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쪽에도 정말 애매한 이 선반을 굳이 굳이 설치를 해주셔가지고 사실은 이게 없었으면은 이 자리에다가 뭐를 넣었을 것 같아요. 제가 가구를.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이 위에다가는 이렇게 어, 작품 활동 한 것들 세 개를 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루가 어, 침대 위로 올라오기 쉽게 프레임을 일부러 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저 쇼다리가 올라오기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 여기서 저는 잠을 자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 스탠드를 놔가지고 밤에 완전히 잠들기 전까지는 이거 하나 켜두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여기서도 잠을 자요. 그래서 여기서 자거나 아니면은 저쪽에서 자거나 뭐 자기 맘대로 하라고 여기다가도 담요를 하나 깔아줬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집중이 안 되네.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이쪽에다가는 폼폼존을 만들어서 약간 큰 종류의 폼폼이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하루 사진 이렇게 붙여놓고 이 옆쪽에다가 이렇게 피규어존, 피규어존을 만들었는데요. 이쪽에다가는 액자 같은 거, 저희 가족 사진이나 뭐 하루 사진 이런 액자들 쫙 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칸에다가 키링존. 요거는 제가 가방 바꿔 낄 때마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하나씩 따가지고 바꿔서 제가 끼고 있습니다. 열쇠에다가 바꾸기도 하고요. 아니면 핸드폰 고리 이런 식으로 조금 활용을 해가지고 다양하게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도 약간의 폼폼존과 산리오존. 이 산리오 친구들 약간 사촌이니까 다들. 그리고 이쪽도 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음식 관련된 가차들을 여기다가 놔봤습니다. 그렘린존인데요. 여러분, 그렘린 영화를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랑 취향이 맞는 분들이시라면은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는 보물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진짜 어, 잘 안 보여주는데 저희 집에 누구 놀러오고 이러면은 보여주거든요. 이 안에 하루 이빨이 들었어요. <laughs> 보이시죠? 송곳니. 하루 송곳니가 빠져가지고 그거를 제가 잘 보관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송곳니가 하나 없는 치와와입니다. 그리고 벽 쪽에 편집존이 있는데요. 사실 여기서 편집은 잘 안 하고 그냥 이 공간 자체를 좋아해요. 이, 이 자리 자체를. 그냥 이렇게 해놨다는 이 자체를 제가 좋아합니다. 그 뒤쪽이 제 화장대예요. 여기가 뒤에가 이렇게 참 예뻐요. 거울로 이렇게 봤을 때. 그래서 이게 셀카, 거울 셀카 찍을 때도 마음에 듭니다. 이 베란다 필요 없이 그냥 방을 넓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베란다가 있어요. 환기시키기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쪽에 부엌이 있는데요. 이 자리가 사실은 냉장고를 두는 자리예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부엌 공간이 되게 좁아졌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이 보조대를 두고 쓰고 싶은데 이쪽으로 오면은 이게 이 가림막이 이렇게 여기를 막고 있어가지고 보조대를 놔도 그렇게까지 막 어, 좋지가 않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자리를 바꿔버렸어요. 세로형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니토리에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 바닥에다가는 하루 미끄러지지 않게 이 매트도 다시 깔았어요. 이것도 역시 있어야 되겠더라고. 갑자기 밥 먹네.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냐? 여기가 열면은 이렇게 세면대랑 이 안쪽에 욕실이거든요.
수건 같은 거. 수건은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쓰고 있고요. 그리고 뭐 드라이기랑 빗 같은 거. 이번에 세탁기도 이걸로 새로 샀어요. 세제 이런 재고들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큰 바구니에다가 하나로 담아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원래는 여기가 수건걸이인데 저는 그냥 이런 거 달고 있어요. 이거 제 클렌징 폼. 이거 괜찮더라고. 순해가지고 아침에 쓰기 괜찮더라고요. 욕실에도 그냥 심플하게 진짜 딱 필요한 것들만 바디워시, 샴푸, 린스, 뭐 바디 스크럽 이런 것들 진짜 딱 필요한 것들만 놨는데 여기가 진짜 여러분 애매하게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울이 이렇게 앉아서 씻는다는 가정하에 이거를 만들었나 봐요. 근데 저는 앉아가지고 씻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저는 서가지고 빨리빨리 샤워를 하지. 그래서 서면은 얼굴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게 자석이거든요. 자석 거울을 사가지고 붙였더니 한결 나아. 여기 모니터도 달려있고요. 한번 또 써봐야 되겠네요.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들어가가지고 이사하고. 식탁 두고 뭐 여기서 앉아가지고 먹기도 하고, 근데 주로 여기서 먹어요. 왜냐면은 여기 딱 이렇게 앉으면은 이렇게 티비가 보이거든. 그래서 티비 보면서 주로 저녁 먹고 있고요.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젓가락 받침이랑 그리고 휴지랑 수저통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구석 쪽에다가도 하루 코타츠 놔줘가지고 쉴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전신 거울 놨는데요. 왜 여기다가 놨냐? 여기가 제일 적당한 장소인 것도 맞지만 여기 뒤쪽이 티비 선이랑 되게 지저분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가리기에도 좋더라고. 이쪽에 티비 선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다가 티비대랑 이렇게 놨고요. 소파. 소파도 이번에 새로 샀어요. 얘랑 얘는 세트가 아니야. 색깔이 조금 다른 게 보이시죠? 이렇게 L자형보다는 그냥 이렇게 옆으로 된 거를 사가지고 쟤를 따로 사는 게 가격대가 훨씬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어차피 위에다가 저 담요 같은 거 깔고 있으니까 뭐 색깔은 보이지도 않고, 카펫도 샀고, 그리고 뭐 이런 거는 근데 사실 전에 집에서 가져온 것들, 이런 것들은 다 가져온 거라서 여러분들이 전에 집에 약간 축소판 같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하루 방석을 놔줬습니다. 또 자기 자리라고 또 오네. 그렇지, 잘했어. 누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제 나름대로 꾸며봤습니다. 이렇게 너무 별거 없죠? 이렇게 오늘 저의 작지만 귀여운 집 콩순이 하우스 룸투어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래도 뭐 조그만하지만 예쁘게 잘 꾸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떻게 나눴는지 그거에 대해서 또 궁금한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서로 더 필요한 물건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는 이제 요리를 좋아하고 자주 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요리를 안 해. 그러면은 나한테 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냉장고는 내가 가져오고 그 대신에 그 되게 큰 세탁기 썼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전 남친이 가져가고, 그래서 저는 다시 저거 사고, 이런 식으로 서로 더 필요한 거 위주로 뭐가 있는지 얘기해가지고 그렇게 나누고, 그리고 이 콩순이 하우스의 월세도 또 궁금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월세까지 그냥 말을 해버리자면 이 집의 월세는 십사만 삼천 엔입니다. 제가 원하는 그 집이 있었고 다양한 조건이 있잖아요. 자기가 집을 구할 때 뭐 최소 방이 하나는 있어야 되고
뭐 걸어서 도보 몇 분, 그리고 회사까지의 그 지하철 노선도 따져야 되고 회사까지 통근 거리 따져야 되고 뭐 집 주변에 뭐 마트가 몇 분 이내에 있어야 된다든지.
다양한 자기가 원하는 조건을 다 충족하는 그러한 집. 그리고 심지어 거기 플러스 저는 여기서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인데 거기에 심지어 개까지 데리고 있어. 그러면은 진짜 제가 솔직히 구할 수 있는 그 선택지가 많이 없거든요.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집은 예, 그렇고요. 근데 그 대신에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렇게 제 룸투어까지 보여드렸고요. 뭐 또 열심히 네, 여기서 살아보겠습니다. 안녕.